시도 때도 없이 불어닥치는 미세먼지 공습. 도심은 뿌연 미세먼지로 뒤덮인 지 오래인데요. 각종 질병을 유발하며 생명을 갉아먹는 미세먼지를 피할 곳이 없기에 두려움은 연일 커져만 갑니다.
외출 자체가 너무 힘들고 무서울 정도예요.
요즘 미세먼지 생각해서 창문 열어놔도 금방 닫고 공기청정기도 샀어요.
미세먼지 걱정 없이 쾌적한 도심 속에서 마음껏 숨을 쉴 수 있는 방법은 깨끗한 도시를 위한 아이디어, 미세먼지 막는 녹색 식물을 소개합니다. 서대문구에 위치한 홍제천. 마스크도 착용하지 않은 채 편안한 얼굴로 산책을 즐기는 사람들이 눈에 띄는데요.
자주 나오는데 공기도 좋고 시원하고 그래서 아이들하고 같이 나와요. 아마 이 녹색 벽 때문인 것 같아요.
녹색벽? 홍제천 길을 따라 푸릇하게 자리 잡은 녹색벽. 미세먼지를 막아 자연 공기 청정기 역할을 톡톡히 해낸다고 하는데요.
2019년도에 그린월이 조성된 곳입니다. 당초엔 보기 흉한 벽으로 있던 곳을 돌과 식물을 이용해 벽면숲을 조성하였습니다. 벽면숲 조성 시 미세먼지를 저감하고 온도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벽면숲 가로수에서 미세먼지는 29.3%, 초미세먼지는 16.2%가 낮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수많은 차량이 지나가는 양재역 사거리. 이곳에 도심 속 힐링을 만끽할 수 있는 작은 정원이 마련되어 있었는데요. 시원하게 쏟아지는 물줄기에 가슴까지 시원해집니다.
확실히 뭔가 이제 요즘에 공기도 많이 안 좋잖아요. 근데 여기 앉아만 있어도 되게 공기 좀 맑은 느낌 들고 좀 되게 자연 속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더위를 식혀줄 뿐만 아니라 미세먼지 저감 역할도 톡톡히 해낸다고 하는데요.
이 연못의 식물은 미세먼지를 잡아주고요. 떨어지는 벽천의 물은 미세먼지를 씻겨줍니다. 그래서 오염된 물은 정화장치로 깨끗하게 해줍니다. 한마디로 미세먼지 저감 효과를 나타내는 친환경 생태 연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심 곳곳에 분수와 연못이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미세먼지 잡는 돌이 있다는 강화도의 농장을 찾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미세먼지 잡는 돌이 있다고 하던데요.
아, 여기 지금 저희가 암석원을 조성을 해놨는데요. 여기 있는 돌들이 미세먼지를 잡을 수 있는 돌들입니다.
평범해 보이는 돌이 어떻게 미세먼지를 잡는다는 걸까요?
이 돌 자체가 제주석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안에 다공성이 있기 때문에 물을 머금어서 이 자체가 수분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구멍이 많이 뚫려 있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이 안에 많이 잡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제품을 보통 암석원이나 그렇게 그린월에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암석원은 현재 구로구, 강남구, 중랑구 등 도심 곳곳에 설치되어 자연공기 청정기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답니다.
제가 그리고 굉장히 특이한 거, 특별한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따라오시죠.
한재혁 대표를 따라 길을 나섰는데요.
바로 이것입니다.
일반 나무와는 달리 부채 또는 파라솔 모양으로 생긴 사각수목. 넓은 잎으로 미세먼지를 흡착시키고 자투리 땅에 손쉽게 식재가 가능해 도심 속 소음 차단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저희가 일부러 이렇게 사각형으로 만든 사각 수목이에요. 보통 이제 수목 한 그루당 32g 정도의 에스프레소 한 잔, 그 정도의 미세먼지를 저감하는 효과가 있는데, 저희가 이렇게 집약적으로 만들어서 한 그루 심을 자리에 좀 더 많은 수목을 심어서 미세먼지 저감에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지 않을까 기대해서 만든 수목입니다.
뜨거운 태양을 막아줄 시원한 나무 그늘이 미세먼지 저감과 도심 온도 조절 기능을 함께 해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에서 지금 미세먼지 때문에 굉장히 골치가 아픈데, 아버지를 이어서 지금 저도 하고 있지만은 제 대를 이어서도 계속 이어질 수 있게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도시 경관을 살리고 미세먼지와 폭염 잡는 녹색 영웅. 미세먼지 해결을 위한 그들의 노력은 계속됩니다.